눈속임 상술에 바보돼 본 적이 있는가? 제 아무리 똑똑이라 한들 눈속임 상술, 다크 패턴의 함정에 빠지면 충동 구매 같은 비합리적 소비를 하게 마련인 법. 한국소비자원이 온라인 쇼핑몰 114곳을 조사한 결과 쇼핑몰당 평균 5.6개의 다크 패턴을 사용하고 있었다. 최근 서울시가 온라인 구독 서비스 13곳을 조사한 결과 13곳 모두의 해지를 어렵게 하는 다크 패턴이 있었다. 그렇다면 가장 흔한 다크 패턴 탑10 중 탑3만 제시한다. 1. 가입은 쉽게, 탈퇴는 어렵게. 광고 문구에 언제든지 해지 가능합니다. 2. 시간 촉박하게 보이기. 현재 3년만 남았습니다. 3. 눈속임 체크박스. 소비자가 자신도 모르게 뭔가에 동의하게 하는 방식. 항공권 구매 시 1개월 후 유로 전환되는 무료 체험. 세 가지 다크 패턴을 피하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위한 전략은 다음과 같다. 1. 가입과 탈퇴가 쉬운 서비스 선택. 전략. 가입할 때 탈퇴 방법을 미리 확인해 보기. 팁. 웹사이트나 설명서에 자주 등장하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을 모아둔 섹션이나 이용 약관을 살펴보고 탈퇴가 복잡하거나 이메일 문의를 요구하는 곳은 주의. 2. 촉박한 시간 압박에 흔들리지 않기. 전략. 마감까지 5분 남으면 진짜 급한 게 아님을 인지하기. 팁. 이게 오늘 당장 필요한가 자문해 보기. 3. 눈속임을 구별하고 냉정하게 비교하기. 전략. 할인율보단 실제 가격과 구성품을 비교하기. 팁. 정가 95,000원이 25,000원이라 해도 원래부터 25,000원에 판매된 경우가 많다. 2010년 다크 패턴이라는 말을 처음 만든 영국인 컨설턴트는 다크 패턴이 인간은 합리적이지 않고 편향된 생각을 하며 그런 의사 결정을 내린다는 인지과학의 연구 결과를 기업들이 악용한 것이라고 했다. 그는 다크 패턴 취약층을 저학력, 저소득자, 노년층이라며 인공지능의 등장으로 다크 패턴의 개별화, 맞춤형 설계가 훨씬 더 쉬워졌다고 우려한다. 다크 패턴에 당하지 않을 비법은 현재 없다. 결론적으로 합리적 소비를 위해서는 다크 패턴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 소비자가 자율적으로 자신의 구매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소비자 보호 법규와 권리를 알고 이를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관련하여 스미싱, 보이스피싱, 다단계 판매 사기 피해를 줄이려면 너무 좋아 보이면 의심하라. 링크는 누르지 말고 직접 확인하라. 돈 이야기가 나오면 한 번 더 생각하라는 기본 원칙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눈 뜨고 코 베인다는 속담이 있다. 이 속담은 다산 정약용이 편찬한 속담집 이담 속찬에서 유래한 말인데 그만큼 세상이 험하니 항상 주의하라는 뜻이다. 하여 세상에 공짜 없다는 천리를 깨달아야 하리. 공짜는 결국 다른 방식으로 대가를 요구하기 마련이며 합리적 의심이 최선의 방패가 된다는 사실을 행동경제학은 잘 보여주기 때문이다. 결국 자신의 욕망을 이기지 못하는 자는 결국 그 욕망의 노예가 되리. 눈속임 상술, 다크 패턴, 그 치명적 함정과 탈출법은?